나중에 남는 사람이 누가 남을까요? 장동혁 대표도 남아있을까요? 저는 그런 의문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지금 이 사태를 보면 당성이 부족한 게 아니라 이혜훈 후보자 같은 경우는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여기 중구잖아요. 여기 프랭카드 많이 걸었어요. 프랭카드 당에서 걸라는 거 엄청 본인 이름으로 많이 걸고, 자, 집회까지 나와서 본인 윤석열 대통령 석방하라고 저렇게까지 주장하고, 그만큼 당성이 철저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저런 사람이 떠나잖아요. 자, 이준석 대표 이야기가 저는 굉장히 공감이 가는 게, 결국 들어오고 싶은 정당, 남아있고 싶은 정당과 떠나고 싶은 정당이 있습니다. 자, 내가 이 당에서 정말 있으면, 희망이 있으면 이 당에 남아있죠.
예.
자, 이혜훈 후보자가 과연 그러면 지금 국민의힘에 남아서 내가 정치적인 미래를 걸 만한 희망이 있으면 이 사람이 떠나겠습니까? 안 떠나요. 근데 희망이 없으니까 떠나는 거예요.
예.
내가 이 자리에서 여기서 국회의원도 할 수도 없고 장관도 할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떠나는 겁니다. 그 떠나는 걸 어떻게 만들었죠?
그러니까 도의적인 비판과는 별개로 이혜훈 후보자 스스로 냉정하게 돌이켜봤을 때 3번 국회의원 했고 2번 공천 받았지만 더 이상 정치적 미래가 없으니까 떠난 거다. 그게 당이 그렇게 만든 거다.
그렇죠. 이분뿐만 아닙니다.
예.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국민의힘이 매력적인 정당이 안 되는 겁니다. 그 매력적인 정당 만들어야 될 책임이 누가 있죠? 바로 장 대표한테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뭘 했습니까? 변화한다는 말만 했지 변화라가 한 번이라도 했습니까? 계속 당성 당성만 강조하고 당원들만 강조하면 나중에 되면 당원이 몇 명이나 남을까요?
예.
저는 이거 자체가 결국 신기루라고 봅니다. 결국은 저렇게 떠나지 않는 정당을 만들어야지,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지, 저런 방식으로 해서 계속 쳐내면 나중에 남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